이제 마트에서 장을 다 보고 수영장으로 다 출발해 볼 거예요. 빨리 가요! 준비 운동을 하고 나서 따뜻한 물로 들어간 후에, 근데 꼭, 아빠 근데 나 꼭 따뜻한 물에 안 돼. 꼭 따뜻한 물에 들어갈 필요는 없어요. 그냥 차가운 물에 들어가도 돼요. 튜브는 먼저 주고요. 어? 네, 좋아요. 먼저 이제 해볼게요. 왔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넷. 머리도, 발목도, 무릎도, 허리도, 팔도 다 쓰고 이제 들어가 볼까요? 아, 맞다. 물안경. 물안경 주세요. 어? 물안경 왜 이거야, 아빠?
엄마가 넣었어요. 그거 하래요.
아빠.
아빠 이거 자꾸 어떻게 해요? 그냥 끊었다 갈까?
아니?
잠깐만 여기.
물안경 끄는 게 좀 어려워요.
됐네요.
이제 들어가 볼까요?
어? 그냥 들어갈 수 있어요? 수영, 튜브 안 하고? 진짜요? 와, 진짜 잘하네요. 아, 뜨거. 우와. 진짜 잘한다. 우와. 다시. 우와. 우와.
<laughs> 재밌다.
오, 아니. 우와.
수영 한번 오고 하고 왔어요.
우와. 그래요? 배영까지 하고 왔네요. 진짜 잘하네요. 우와. 우와. 숨을 그렇게 오래 참아요?
뭐라고?
숨을 그렇게 오래 참았어요? 우와, 혼자 잘하네.
이제 튜브 가지고 갈 거예요.
그래요? 힘들자요.
튜브를 놔둘 거예요.
네. 빨리 가야 돼, 빨리. 우와. 들어가세요. 튜브에.
구조하고 있어요.
아, 뜨거워요. 좀만 더 빨리 오세요. 네, 좀만 더. 됐다.
튜브 어디 갔어?
자, 튜브 들어갈래요? 튜브를 안으로?
일단 아니고.
어?
왜?
네. 안 돼, 안 돼.
엉덩이만 넣었어.
엉덩이 뛰다. 너 그러다 위험해요. 혼자 하다가는. 엉덩이 뛰다가 안 돼요. 안 돼, 아니야. 너 이제 못 나와, 그렇게 하면, 이제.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튜브! 튜브! 너 가져올 수 있어?
아니, 같이 가.
같이 가야 되잖아. 이제 끊어야 돼.
같이 가요.
유튜브 하면 끊어야 돼, 이제.
이제 끝났어요.
네.
다음에 또 봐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네.
아니면 여기로 와서 수영도 하세요.
우와, 진짜 잘하네요. 올라와서 잠깐 쉬었다 와요. 네.